오늘은 열매 맺는 삶에 대하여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람이 살면서 나이가 들어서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면 이렇게 마냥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내가 지난날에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지난날에 내가 어떤 꿈을 가지고 지금껏 살았는지를 한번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살펴보면서 내가 한번 평가해 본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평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그래도 제법 괜찮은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좀 아쉬운 것이 많아서 야, 그때 좀 공부 좀 많이 할걸, 야, 그때 좀 내가 좀 더 열심히 살았으면, 그때 내가 좀 다르게 행동했으면, 그런 아쉬움이 많이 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아직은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 뭐 나이가 아니니까 실감이 나지, 나지 않을 수 있지만 언젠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여러분의 인생이, 인생의 모든 나날들이 전부 하나님 앞에 다 펼쳐지게 될 그날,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날들이 하나님이 그 펼쳐진 그날, 그날을 우리가 다 맞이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때 만약에 하나님이 이렇게 보셨을 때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어떻다라고 평가, 어, 평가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제가 하나 선배가 있습니다. 그 선배가 하루는 이렇게 제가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있으니까 저한테 전화를 해서 야, 일을 좀 해보지 않겠냐. 그래서 무슨 일이냐 물어보니까 어, 무슨 물건을 파는 일이 하는데 오늘 밤에 강의가 있으니까 좀 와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밤에 가서 강의를 듣는데 강의를 이렇게 들으면서 참 신기한 거예요. 그 선배의 강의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감동받고 어떤 사람은 눈물도 흘리고 그러는데 이봐 속에서 웃음이 나와 죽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감동을 받을 수가 없고 제가 이렇게 자꾸 웃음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선배를 너무 잘 알아요. 어쩌면 그렇게 말을 잘하는지 앞에서 인생의 성공을 얘기하고 뭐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여러분 이 물건을 팔면 어떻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더 이상 그 이야기를 못 들어주겠는 거예요. 그래서 참 속으로 야, 정말 말 잘한다, 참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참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여러 가지 참 웃기는, 웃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 선배랑은 제가 그 이야기를 듣기는 너무나 허무한 이야기 같은 그런 마음이 제가 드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은 뒤로 저는 마치 그 선배와 같은 신앙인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그럴싸해요. 말은 굉장히 잘합니다. 뭔가 있어 보이는 것 같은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알고 보면 속이 텅 비어 있는 사람인데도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 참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사람들이 교회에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 보이고 신앙이 있어 보이고 은사가 있어 보이는, 그래서 있어 보여요. 근데 있어 보이는데 행동을 보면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하고는 너무나 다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투도 그렇고 또 생각을 들어보면 참 그 어디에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찾아볼 수 없는 너무나 안타까운 것을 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분명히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도 그 삶 가운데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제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세상의 불가사의 기적 중에 하나가 예수를 믿었는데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이건 정말 기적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죽음을 살리시는 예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것은 꼭 신앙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인생 전체를 두고서도 우리가 성장하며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사람은 겉보기에는 정말 괜찮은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것 같습니까? 열매를 맺어가는 인생인 것 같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열매를 맺어본 적이 없는 그런 가시나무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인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 주님이 반복적으로 하시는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과실, 과실, 과실. 이렇게 과실에 대한 부분이 그런 것이죠. 과실, 즉 열매라고 하는 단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과실을 맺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과실을 맺어가는 삶인가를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참 어떻게 하면 속이 꽉 찬, 알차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정말 과실을 맺어가는, 열매를 맺어가는, 그래서 내가, 야, 내가 정말 내 인생이 헛되지 않았구나. 내 인생이 열매를 맺어가는 내 인생이 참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이 내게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열매 맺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주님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바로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그리고 오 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열매가 열리는 포도나무는 주님의, 주님이시라는 것이고, 또 그 포도나무를 가꾸고 돌보는 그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저 나무에 달려있는 가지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가지다라고 할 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가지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가지가 어떤 능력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이 바로 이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무기력한 존재가 바로 이 가지인데, 우리가 바로 이 가지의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인생을 우리가 산다, 인생을 우리가 산다라고 우리는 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매도 우리가 맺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기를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나 또 그것을 가꾸는 이나 그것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나 또 열매를 맺게끔 하는 그런 농부가 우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을 보면 이것처럼 허무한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다들 참 좋은 포도나무가 되려고 애를 쓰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우리 인생의 나무를 잘 가꾸고 또 성장시키려고 마치 농부처럼 인생을 경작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지만 성경은 말하기를 경작자도 우리가, 우리가 아니라고, 그 경작자도 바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또 말씀드리자면 열매를 맺는 이도 우리가 아니고 열매를 맺게 하는 이도 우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역할을 빼앗으면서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참 그러고 보면 신앙이라는 것이 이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역할은 하나님에게로 돌려드리고 우리는 포도나무 대신은 주님에게 붙어서 주님에게 잇대어 살아가는 그런 살아가는 것이 가지로 태어난 우리들의 인생이고 우리들의 정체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에 대해서 아주 잘 얘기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믿음의 거장이라고 불릴 만한 바울에게서 이런 인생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재미있는 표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봤으면 좋겠는데요. 로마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한 목소리 함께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기서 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삶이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뭔가 이룰 것 같고 뭔가 해낼 것 같지만 사실 인생처럼 무력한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란 아무리 놀라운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힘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밤이 되면 다 잠을 잡니다. 또 때가 되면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우리 인생에 대해서 참 우리 인생에 대해 무력함을 인정하고 내가 포도나무요 나무를 가꾸는 농부가 아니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어쩌면 인생을 아는 것이고 신앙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만이 위대하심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신분은 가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주님께 잇대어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가지로 살아가는 인생이십니까? 아니면 열매를 맺으려고 발버둥 치면서 내가 내 인생 가꾸려고, 내가 내 인생 성공하려고, 내가 내 인생 어떻게 드러내보려고 애를 쓰면서, 인정받아보려고 애를 쓰면서, 내가 사람들에게, 내 부모님에게, 내 가족들에게, 내 친구들에게 내가 내 인생 한번 인정받아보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과실을 맺고 싶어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십니까? 분명한 것은 오늘 말씀 읽었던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과실을 맺지 않은 가지는 잘라내 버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실을 맺어가는, 맺어가는 가지는 더 많은 과실을 맺도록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다듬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똑같, 똑같아 보이는 가지지만 어떤 가지는 하나님께서 잘라내는 가지가 있고 또 다듬어가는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는 가지는 분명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붙어있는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